반갑습니다. 어, 처음 그림을 시작할 때 쉽게 다가가기 위해서 색으로 시작해서 형태를 만들어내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죠? 어, 많이 따라 그려보셨나요? 그다지 어렵다는 느낌 없이 그려볼 수 있었을 겁니다. 오늘은 어, 드디어 형체가 나타나는 그림을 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쉽고 편안하게 그릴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꽃 그림이 좋을 것 같습니다. 꽃 중에서는 동그라미와 변형 동그라미로 이루어진 꽃인데 국화과가 어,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국화과 꽃을 도전을 해봅시다. 국화꽃은 어, 다양한 색, 다양한 크기, 다양한 모양이 어, 있어서 긴장하지 않고 그려볼 수 있습니다. 먼저 어, 바탕을 어, 잎이 좀 잎으로 좀 표현을 하는 그린라이트나 그 다음 음, 카드뮴 그린 종류, 그 다음에 그린, 음, 그린라이트 이런 초록에 가까운 이런 색들로 흰색을 같이 섞어 가지고 연하게 한번 어, 바탕을 한번 칠해 보고요. 근데 이렇게 다 칠하는 게 아니고 다 칠하면 국화꽃을 그릴 때 조금 불편하겠죠, 그죠? 사각사각 하는 이 붓소리도 어, 집중하기 참 좋은 그런 어, 소리 같아요. 국화꽃은 어, 모양도 다양하죠. 국화꽃을 처음에 이렇게 그릴 때는 둥근 붓을 활용을 하면 좋은데요. 어, 오늘은 분홍, 요즘에는 색깔이 아주 다양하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분홍에 가까운, 분홍색에는 약간 흰색도 섞여 있고 또 붉은색도 섞여 있고 한, 보통 이렇게 어, 국화꽃은 안에 중심을 그려놓고 꽃을, 꽃잎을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꽃잎부터 꽃잎부터 그리면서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중심을 표현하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어, 붓을 많이 표현한 사람은 이렇게 한 필에 그리기도 하지만 처음 이렇게 붓을 사용을 하면 이런 것도 어, 쉬운 것 같은데 힘들다 말입니다. 그러면 잎을 이렇게 모양을 내서 이렇게 모양을 내서 그려서 이렇게 안을 색을 칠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처음에 붓을 사용을 하면 붓 사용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모양을 내서 색을 칠해줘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택해도 관계가 없다는 거죠. 지금은 자리만 일단 잡아 놓겠습니다. 자리를 일단 잡아 놓는데 국화꽃이 의외로 이 꽃잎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은 화분에, 화분에 가득 피어 있는 국화꽃을 내가 위에서, 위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위에서 바라보면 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꽃잎들이 이렇게 피어나겠죠, 그죠? 예. 이런, 이런 형식으로, 예. 이런 형태로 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 또 옆에서 피는 모양 이렇게 그리면 처음에 그리기 힘들어요. 어, 힘드니까 위에서 바라다 본, 위에서 바라본, 어, 그런 국화꽃을 한번 그려보도록 오늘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리를 한번 잡아봅시다. 처음부터, 어, 완벽하게 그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자리부터 잡고 시작을 해도 됩니다. 아주 큰 국화꽃이 많이 피어 있죠, 그죠? 많이 피어 있는 이 자리를 이렇게 자리를 먼저 잡아줍니다. 눈으로는, 머리로는 뻔한데 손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죠? 그리고 요는 이제 꽃봉오리, 꽃봉오리도 몇 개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 음, 꽃이 없는 이런 부분은 이제 국화 잎이 차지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려줘 봅시다. 꽃을 그리기가 많이 까다롭잖아요. 까다로운데 꽃을 어, 보기는 참 예뻐서 많이 보는데 그리려고 하면 어렵다 생각해서 엄두가 나지 않았다, 않았을 텐데 이제는 국화꽃도 쉽게 표현을 해봅시다. 여기 잎색은 조금 어두운 것은 나중에 조금 짙은 초록이 조금 들어가면 어두운 부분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지금은 조금 밝은 색으로 먼저 한번 해줘 볼게요. 대충 자리가 잡아지죠. 그림을 그리면 집중력도 좋아지고요. 또 국화꽃을 평소에는 그냥 예쁘다 하고 지나가고 또 사진으로 남겨놓기는 하는데 내가 이걸 한번 그려봐야지 하는 생각은 잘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림이라는 것은 네, 막 빨리 그릴 필요는 사실 없어요. 저는 지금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빨리 어, 손을 놀리고 그리고 있는데 처음에 하실 때는 바쁘게 하지 마시고 뭐든지 바쁜 것보다는 편안하게 하는 것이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편하게 하는 것이 그림의 완성도가 좋아지겠죠. 제가 이제 지도를 하면서 아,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제 유튜브라는 것을 처음 시작하고 처음 접하다 보니까 사실 편집 능력이 없어가지고 이 그림을 아무리 작은 그림이라도 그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제 편집 기술도 좀 배워야 되겠죠. 편집 능력이 없어서 제가 좀 빨리 서두르는 <laughs> 편입니다. 음, 그래서 그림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보통 화면이 조금 이렇게 기본적인 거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할 때는 후루룩 속도를 빨리 하잖아요. 그죠? 음. 꽃을 관찰을 해보면 국화꽃이 참 다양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국화꽃도 그렇게 종류가 많아 보이지 않았는데 기술도 좋고 하니까 색도 좋고요. 모양도 어, 국화과 종류의 구절초 같은 경우는 어, 꽃잎이 조금 작아요. 숫자가 적어요. 한 여덟 잎 이 정도 되는데 일반 국화는 보통 열 잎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달리아처럼 생긴 국화꽃잎은 너무 많아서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셀 수 없는 것을 다 따라 그릴 필요는 없잖아요. 똑같이 그리려면 사진을 찍어, 찍는 게 편하니까 사진을 찍어주면 되고, 그런데 이제 그림을 표현을 하려고 하니까 자리도 한번 잡아보고 하는 거죠. 보통은 꽃잎을 그리면서 이 크기를 가늠을 잘 못하니까 가운데 꽃심을 자리를 먼저 잡아주는 것이 조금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심을 잡아주고요. 요즘에는, 어, 꽃심이 노란색도 있지만 갈색 종류, 약간 붉은빛 나는 갈색 종류도 있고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노란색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노랑이 좀 예쁘다 싶으면 노랑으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꽃잎은 하나하나 다 떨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그림을 그리시다 보면 꽃잎이 떨어져 있다는 것을 잠시 잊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그리, 그리기도 하거든요. 그, 그런 것은 절대 없다는 것.
왜냐하면 눈으로 보기와 손으로 그릴 때와 조금 달라서 그래요. 이제 이렇게 한, 한 필에 이렇게 해주면 되지만 한 필에 하기 어려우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그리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붓이 또 힘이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그려줘도 됩니다. 네. 어, 꼭 한 필에 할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이제 모양을 이렇게 잡아 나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어려워하세요. 예. 그런데 자연은 이파리가 한 꽃잎에 있어도 다 똑같지 않아요. 똑같은 것 같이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좀 뺑 돌아간 애도 있고 조금 큰 잎 애도 있고 그래서 조금 못 그려도 상관이 없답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옆에서 보는 국화보다는 조금 나아지겠죠. 국화꽃잎도 여기 끝이 이렇게 둥근, 둥근 국화꽃이 있냐 하면 국화꽃이 이렇게 끝이 뾰족한 것도 있어요. 예, 요즘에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끝을 둥글게 해서 하고 싶으면 둥글게 그리고요. 끝을 뾰족하게 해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뾰족한 꽃을, 꽃잎을 그려주셔도 됩니다. 그닥 어렵지 않죠. 이것은 동그라미의 변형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꽃잎을 한 획에 잘 그려야 된다 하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꽃잎을 그려봅니다.
꽃잎은 이렇게 자기의 결이 있잖아요. 잎, 잎을 보면 이렇게 결이 있어요. 이렇게 결을 따라 그려주면 쉽게 그리고 또 보면 예쁘게 보이죠. 자, 자, 얘는 조금 붉은 계통이면서 끝이 살짝 뾰족한, 음, 끝이 살짝 뾰족한 국화꽃을 그려보겠습니다. 쉽죠? 정말 잘 그리려면 뭐 다음에 좀 더 잘 그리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또 예쁘게 손을 봐주면 됩니다. 내가 그려내는 게 중요하지, 그죠? 몇 년간 그린 사람처럼 그리려면 나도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고요. 자, 이거는 이 속에 이렇게 갇혀 있죠. 이제 가을 되면 국화꽃을 조금 더 유심히 봐지겠죠. 자, 그림을 그리다 보면 관찰을, 음, 관찰력이 좀 뛰어나게 되죠. 아, 잎이 이렇게 생겼었구나. 꽃잎의 수가 몇 개야? 왜냐하면 내가 당장 꽃잎을 그려야 하니까 꽃잎의 수는 몇 개를 그려야 할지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야, 국화꽃은 꽃잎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 겹으로 된 게 있고 이중으로 된 게 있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그려보겠습니다. 이 정도 같으면 형체 나오는 국화꽃도 나도 그려본다. 어렵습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아도 저처럼 쉽게 그리세요. 이거를 정말 잘 그리려면 시간을 두고 정성껏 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지금 뭐 그닥 정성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음. 자, 일 차는 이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건 약간 다홍빛이에요.